찍으셔.
그러니까.
한번 해보고 싶었어.
근데 두 잔이었던 거야?
아니야, 한 잔이야. 이거 더블 샷 주려고 그래.
아버지 하나 꺼내셔야지. 젓가락 하나.
응. 다 나와야 돼. 그거 하나.
하나 다 알아요. 이거 봐달라고 잠깐.
지저분하고 치우고 던가.
<laughs> 빈티나게 옆에.
그러니까. 되게 없어 보이게.
협조 안 해주던데. 약간 진짜. 좋아해.
손에 다 흘릴 뻔했네요. 뭘 좋아해요. 됐어.
자. 50분 아래 안 해?
50분 아래 모에모에 큐.
어, <laughs> 안 해. 그 주문을.
애니메이션에서 얼마나 나는데요. 우리 할머니 드셔보시죠?
자, 엄마 살짝 한 잔만 드리는 거야.
안 먹어요. 안 먹어.